하지만 육십 점은
에게 내가 음, 못해준 것도
주은이한테 어, 과연 내가 몇 점짜리일까?
엄마랑 친해? 엄마 나랑 친하지 않나?
비밀이 없다고 생각해서 저는 엄마랑 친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별로 안 친해요.
일단 내가 생각했을 때는 참 엄마랑 많이 친한 것 같지.
말은 많이 안 하지만 마음으로써 가까운 것 같아서 이렇게 친하다고 생각합니다.
아빠는 집에서랑, 집에서는 엄청 막 친한데 어, 밖에 나오면 제가 좀 어, 다른 집 딸들과 다르게 표현을 되게 못하는 편인 것 같아서 되게 죄송스러운 네, 그런 부분이 있죠. 엄마 아빠는 몇 점짜리 엄마 아빠야? 음, 백 점.
팔십?
백 점 만점은 가뿐히.
말할 가치가 있나 뭐. 엄마는 점수를 매길 수 없는 존재이지 않나.
진짜 백 점짜리. 뭐 엄마는 그렇게 생각 안 할 수도 있는데 나에게는 진짜 히어로 같으신 분이고,
백 점의 기준이 아니라면 더 넘게 줄 수도 있는 우리 엄마 아빠야.
제가 엄마 아빠라면 저는 제 딸 버렸을 것 같아요. <laughs>
가족끼리 다 같이 그 바다, 바다 보러 갔었는데 그때
그 사 인용 자전거 탈 때, 그때 다 같이 청도 레일바이크 막 이런 거 탈 때 엄청 행복하고,
음, 내가 제일 행복했던 때가 엄마가 내 엄마라는 거에 대해서 감사함을 느꼈을 때가 제일 행복했었는데,
엄마가 나를 항상 믿어줄 때?
엄마 아빠랑 그리고 동생이랑 같이 여행 가고 그냥 차에서 같이 노래 부르면서 막 떠들고 장난치고 하는 그, 시- 그 순간이 제일 가장 행복했던 순간인 것 같습니다.
엄마에게 서운했던 적 있어? 솔직히 사람인데 왜 서운했던 게 없겠는데. 내가 이제 학교에 있기 싫어가지고 엄마, 엄마한테 전화를 했을 때 나는 엄마가 내 편에서 이해해줄 거라 생각했는데 초반에는 이해해주지만 후반에는 학교에서 뭐 선생님이라 이런 식으로 얘기하라 할 때 어, 그럴 때는 조금 어, 엄마한테 <laughs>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거긴 하지만 좀 서운했던 것도 있었어.
동생이 있는데 동생한테만 항상 먹을, 먹을 거 따로 챙겨주고 어, 저는 좀 적당히 먹으라는 듯이 말을 할 때 솔직히 가끔씩 좀 서, 서운했습니다.
엄마가 잔소리할 때. 근데 그게 나중에 생각해보면 진짜 감사한 일이다.
중학생 때도 그렇고 그냥 힘들 때 전화하면 돌아오는 말은 항상 그냥 말씀뿐이었기 때문에 공감 안 주는 엄마한테 너무 난 속상했었어.
음, 엄마가 나를 별로 안 좋아하나? 싫어하나? 이런 마음들이 되게 많았어요.
링컨 가는 부분에서 어, 이제 형 누나는 안 가니까 그냥 너가 가라 라고 그냥 반강제로 여기 왔는데, 이런 지-, 그때는 서운했지만 지금은 그 선택이 아주 백 점짜리 선택이 아니었나 저는 생각합니다. 다시 태어...
아! 다시 태어나도 내 딸로 태어나.
Yes, 당연히 태어날 거고, 왜냐면 우리 엄마는 세계 최고의 엄마고,
다시 태어나도 엄마, 엄마의 딸로 태어나도록 하겠습니다.
Of course. 무조건. 난 엄마가 좋아.
엄마 딸로 다시 태어나고 싶어요.
아, 당연히 아들로 태어나야죠. 말이라고 하면 이걸.
다시 태어나도 무조건이지. 엄마만큼 그런 엄마가 없으니까. <laughs> 눈물 날락하네.
만약에 스무 살에 엄마 아빠를 내가 그때 봤다면 난 엄마 아빠랑 친구가 되려고 엄청 오두방정을 떨고 애교를 부렸을 것 같네.
미래에 또 자녀는 꼭 세 명을 낳고, 두 명 낳으면 저를 못 보니까 세 명을 꼭 낳고.
엄마가 좋아하는 거를 했으면 좋겠어, 나는.
엄마 인생을 좀 되게 좀 즐겁게 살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드는데,
이십 대는 엄마한테, 엄마는 스무 살에 대학교도 못 나오고 고등학교에서 힘들게 일하셨는데 무엇보다 스무 살의 엄마한테는 위로해주고 싶고 격려해주고 싶지.
음, 아빠는 곧 한 십몇 년 뒤면 어, 나를, 나를 보게 될 건데 <laughs> 어떡하지? 아빠는 지금, 지금도 너무 나를 위해서 어, 고생하고 희생하는데 어, 스무 살의 우리 아빠, 아빠에게는 좀 더 행복하고 아빠가 하고 싶은 일들을 마음껏 했으면 좋겠어.
스물네 시간.
난 하고 싶은 건 되게 많은데 사진관 가서 사진 찍고 싶어요. 엄마랑 사진 찍는 건 좀 더욱더욱 좀 꺼려 했는데 사진도 많이 찍고
내가 갖고 있는 돈으로 음, 엄마 아빠가 갖고 싶어 했던 것들을 다 사주고 싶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내 마음을 다 털어놓고 싶고.
엄마가 내 엄마여서 행, 감사하고 또 내가 엄마 자식이어서 감사해.
어, 딸로서 정말 못된 말도 많이 하고 음, 해준 게 많이 없는데 그 시간 동안 정말 미안하고 고맙고 사랑한다고.
엄마랑 소중했던 추억들을 계속 떠올리면서 그런 얘기를 할 것 같아. 물론 못할 것 같아. 이게 마지막이라 생각하면은 눈물밖에 안 나오겠지.
링컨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어, 항상 세계 최고의 아들이 되겠습니다. 세계 최고의 부모님.
어, 저는 한 칠십 점짜리 부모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어, 지민이에게 내가
지민이에게 몇 점짜리 엄마일까?
우리 주, 주은이한테
재규를 사랑하는 마음만큼은 백 점짜리 엄마입니다.
사십 점?
마이너스 백 점.
저는 한 칠십 점? 지민이에게 내가 음, 못해준 것도 좀 많은 것 같고.
엄마로서 음, 우리 딸에게, 주은이에게 제가 아무리 점수를 매겨봐도 <laughs> 빵점이 아닐까 싶은데.
재규가 선물처럼 엄마에게 와서 태어나고
하루하루 우리 소희가 커가는 모습을 보면서 너무너무 행복했어.
새 아이들이 제 아이로 자라나 주는 것에 대해서
임신을 해서 엄마같이 이렇게 안 나왔으면 좋겠다 이제 그런 생각을 했는데 음, 다행히 얼굴도 머리통도 이렇게 동그랗고 <laughs>
너무 활짝 웃고 하는데 엄마가 진짜 그때 너무 행복했었거든.
좀 눈물이 <laughs> 나라 그래. 아들하고 딸이 잘 커주사.
미안했던 순간은 한두 번이 아니었던 것 같은데.
제가 셋째는 절대 놓으려, 안 낳으려고 했었어요. 그런데 막상 지민이를 낳고 키우다 보니까 너무 애가 예쁜 거예요. 하여튼 지, 저렇게 예쁜 지민이를 안 낳으려고 했던 그 마음이 들어질 때가 좀 많이 미안한 것 같아요.
어, 재규는 늘 형제가 많은 집을 부러워했거든요. 재규에게 형제를 못 만들어준 거.
엄마가 진모를 너무 어, 외롭게 했고, 엄마 너무 혼자 있는 게 너무 힘들다 그런 얘기 이렇게 했던 게 늘 이렇게 머릿속에 맴돌고,
초등학교 다니던 소희가 많이 아팠어. 옆에서 병간호 해주고 죽도 끓여줘야 되는데 그걸 하나도 못 해주고 출근을 했었지. 지금도 그걸 생각하면 눈물도 나고 미안하고.
이 고생을 좀 뭐 해준 건 없는데 참 내가 사랑을 어떻게 주는지를 몰랐네.
어, 진모 엄마로 다시 태어나서 엄마 자격증을 따가지고 어, 지혜롭게 진모를 좀 잘 키워보고 싶습니다.
아들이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저는 재규 엄마로 다시 태어나고 싶어요.
이제는 이제 사랑하는 법을 배워서 또 딸에게도 표현을 할 수 있도록 한번 다시 태어나면은 그렇게 한번 접근을 해보고 싶은 마음이 있었어.
그러니까 다음 생에는 지민이 딸로 태어나고, 태어나서 지민이의 보살핌을 한번 받아보고 싶어요.
엄마는 소희 엄마였으면 좋겠고 소희는 엄마의 소희였으면 좋겠어.
야, 엄마도 참 엄마가 처음이다 보니까 진짜 너무 모르고 부족한 부분도 많고.
어, 사랑하는 아들 재규야, 엄마는 늘 재규가 그립고 보고 싶단다.
지민이 모습이 어떠하든지 지민이는 별이라고 생각하고.
엄마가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 사랑을 아, 주은이가 언제쯤 알, 알까. 그때가 언젠지 모르겠지만 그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고.
그 좀 표현을 무조건 하는 방법을 몰라서 뽀뽀 <laughs> 이러면 하는데 막 징그럽다고 피하고 그랬는데 서은아 잘 살아줘서 고마워.
엄마가 마산링컨에 가면 많은 학생들이 있지. 하지만 엄마는 방소희라는 너를 찾아내고야 말잖아. 엄마는 소희를 보면서 너무 행복하고 기쁘단다.